그래서 트리오 같이 가실 분 없나요? 오빠 구함 지금 두 자리 남았습니다. 전에 이거 했을 때는 아무도 안 왔거든요. <laughs> 아니 나랑 같이 게임하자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 무장 쓰기 싫나봐. 그래서 안 오시더라고. 좀 상처를 많이 받지 않았나 그때. 이제 저는 보시는 것보다 훨씬 잘합니다. 네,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믿으셔도 된다. 야, 큰일 났다. 아무도 안 온다. 나 이거 어떡해. 진짜 없어? 나 이러면 혼자 던전 들어가서 죽어? 나 최근에 솔로 하신 분 계신가요? 아! 아, 한번 오셨네. 아니, 저 잘합니다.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셈. 보여줄게. 어, 와줄 수 있어요, 저?
일단 쉬어가.
저 좀.
네, 가는 중, 가는 중. 어, 잠깐만. 따인 이거 뒤로 빼야 돼, 이거.
아, 근데 방금은 좀 억까였고, 님들. 진짜 한 판만 더 보세요. 한 판만 더. 아, 진짜. 방금은 좀 억까였다, 솔직히. 이거 맞지? 이분 아이언메이스 저격 스트리머 아닌가요? 제가 이 게임 만든 사람보다 이 게임 더 좋아합니다. 너 지켰어, 각오해? <laughs> 아니, 뭐 어쩔 건데. 너네 게임 망했어. 동접 사천 시즌 며칠 남았죠? 이틀 뒤면 망할 게임이 지금 이게 이게 그냥 어? 옆에 있었으면 그냥 이 볼따구를 꼬집어주고 싶네. 귀여워 아주. 집중, 님들 집중. 진짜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Oh no.
가, 가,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 일 대일 해보실래요? 이겼어?
아니, 아니요. 뒤에, 뒤에 바드
어?
들어갔어?
도망쳐!
바드 어떻게 했어?
바르, 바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나 생각해보니까 지금 방송 키고 나서 다섯 번째 이것만 하고 있는데? 들어가서 바로 죽고 파티 나가기만 다섯 번째인데? <laughs> 아니 아니 안돼. 아니 근데 저 진짜 잘합니다. 나 진짜 잘한다고요. 나 억울해서 미치고 팔짝 뛰겠네.
하, 사람은 언제쯤 잡는 거지?
이거 이거 내가 잡은 거야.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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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이 제가 그냥 그냥 닦아버렸다고요. 제가. 또, 또 어딨어. 뭔가 이상하게 안 되는데 방송 키니까. 이거, 이거, 이거 보여요? 이거, 이거? 이 뻘건 아이템들? 이거 다 제가 내가 했다니까요? I did that. 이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아니야, 내가 캐리해서 먹었어. 내가. 아니, 제발. 내가 캐리해서 먹었습니다.
개인 싱크.
진짜.
하이볼 얼마에 사? 아니, 쌀먹 안 했어요. 던전 사망, 디코 파티 나감, 노가리 탈출하셨나요? 지금 여, 여섯, 여섯 번째 루프 <laughs> 갇혀버렸음. 이, 이 시간선에 갇혀버렸음, 나 지금. 어, 뭐야, 이거 왜 스펠, 스펠이 왜 안. 근데 이런, 이런 거 팁. 말 안 하면 모름, 님들. 예를 들면 레인저 하는데 화살을 안 가져왔어. 뭐 파이터 하는데 볼트를 안 가져왔어. 말 안 하고 조용히 그냥 혼자 찾아다니면 돼. 아니, 나 듀오에서 유니크 막 닦고 그랬다니까요? 진짜 있었던 일이. 이 보라 세 줄로다가 막 유니크 지크르지 네 줄 이런 거 닦고 그랬다니까요, 진짜로다가. 또 잘한 거 올리면은 그러잖아. 아니, 따따이 개 못하는 줄 알았는데, 어? 열등감 느낀다. 또 뭐 있어? 나, 나의 못하는 따따이 어디 갔어 돌아와. 그런 이 시기 어린 댓글들이 달리기 때문에 제가 자제하는 건데, 우리 뒤로 올 것 같은데, 그, 그럼 하지마 이러면 엘분할 쿠마. 맞네, 이미 맞네. 내려가이!
또 죽었어.
어?
로고는 내가 볼게. 어, 님. 사람, 사람, 사람!
어!
아, 나 죽었다.
진짜로?
어, 죽었어.
아.
하나도 안 남았네? 집업? 집업이라 할만할지도? 근데 익절할 듯.
아!
아.
지켜봐줘! 아. 나 트리오에선 달라. 나 트리오에선 다릅니다. 님들. 진짜 한 명만. 못하면 안 됨. 적어도 저랑 비슷한 수준. 저의 템포에 맞춰, 맞춰 올 수 있는 그런 분들로만, 제발.
뒤에 뒤에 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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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임드 네임드 네임드.
어?
파이터 레인저. 오, 봐봐, 오른쪽 오른쪽 바로 있거든요.
아, 잠깐만, 우리
아 오늘
디팔라 있다.
뒤에서도 쏜 근데 이거 여기로 빼실?
디파, 어?
이거 일로 일로 따이.
여기로 여기로 가실?
어? 너, 나, 나, 가기 힘들지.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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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막아줘 막아줄게 가.
박아 박아 박아.
왔어, 왔어.
음, 음, 나왔어. 이거 이 층 가야 되나? 이거?
아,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가야 아, 이거 부페라 바바니 힐 안 돼서 이 층 가야 될 것 같은데?
히트하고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니팔라, 니팔라.
어, 옆방 옆방 왔어?
갈까요, 그냥?
얘네 밀어요?
레인저 두 대, 레인저 두 대. 레인저 컷, 레인저 컷, 레인저 컷.
예, 프, 프, 없는 거 없는 거. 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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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무조건 오로 무조건 오로. 이러면 파이터 파이터 파이터.
아니, 어렵다 어렵다.
워러컷, 워러컷. 얘마다 얘밖에 없어.
상질해도 돼요 상질해도 돼. 필 진짜 필.
올라가다가 반대편임.
한 대? 왼쪽, 어, 어, 잠깐만. 쏜다.
내려간 거예요, 얘들?
아니요, 그거 왼쪽
어.
이거 하나 더 있거든요?
계단, 왼쪽 계단.
조심해야 돼.
이거 일단 그냥 저희, 저희 살리죠, 이거 그냥.
예. 어. 심장, 어디 갔어, 우리?
어, 따이는 괜찮나? 아, 괜찮을 듯, 괜찮을 듯.
어, 따이님 심장 들고 있나, 혹시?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엄.
따이님 괜찮아?
한 대만.
아, 여기, 여기 거지도 왔어. 아, 잠깐만.
거지 그냥 밀어야 될 듯? 이거 둘이서. 키트하고.
왔어, 왔어.
히트 해봐, 이거 막아주고 있을게요.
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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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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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일 대삼 할만함.
이 동, 동물들의 습격이.
이거 따이님 옷.
야, 부활시키고 있어!
예. 예?
야, 멈춰, 이씨!
<laughs>
야, 패, 패, 패기로, 패기로 밀었어. 패기로 밀었어.
템부터 챙겨. 씨발. 어, 이거 어이가 없네, 진짜.
어, 템이 없어! 쟤, 제가 다 가지고 있어. 쟤 잡았어야 됐어.
봐봐, 좀 챙겨, 일단. 아.
아니, 잠깐만, 이 생각 왜 못했지?
어, 여기서 홀드만 하죠. 여기서 갈아야 됨.
나 아파. 어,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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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예, 양각으로?
여기, 여기서 하면 좋은데. 여기 전망 못, 걸- 못 걸리는데. 갈게요, 이거.
워록, 워록 볼게요, 워록.
오로킥은?
가봐 두 대?
오로 잡아줘.
그렇게 죽었어.
워록콜? 워록콜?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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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상대가 이거 앉아요, 어차피. 앉아, 앉아, 앉아.
어?
오!
힐. 한 대만. 아, 어, 큰일 났는데.
오빠! 엄마!
이씨, 일로와! 잡았어!
나이스.
이!
엄마, 어, 어, 괜찮아요? 오케이.
봐봐, 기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봐봐, 먼저, 봐봐, 먼저.
법사한데?
봐봐, 컷.
두 대?
봐봐, 컷이에요.
법사컷, 법사컷?
빠져도 돼, 빠져도 돼.
가비.
화이트 내려왔어.